안녕하세요, 윤박사입니다. 2023년 8월 쥐띠 운세 완벽 정리. 재물운, 애정운, 길일, 처방전, 건강운, 영업운, 일자별 운세 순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에 2023년 월간 총론도 있으니 끝까지 봐주세요. 8월 재물운. 자금의 흐름이 좋지 않은 시기군요. 부수적으로 재테크를 하시는 분은 잠시 쉬어가는 것도 현명한 방법입니다. 소탐대실의 시기이니 작은 것을 바라다가 큰 재물을 낭비하게 되는 때입니다. 무리하지 않으면 나갈 재물도 없을 것이니 관망하여 특별한 재테크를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여의치 않을 경우 규모라도 반드시 줄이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약속한 재물이 있다면 이루어지기 힘듭니다. 만약을 대비해야 할 일이 있을 것입니다. 8월 애정운. 자신의 연인이 추호라도 다른 곳을 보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물론 자신도 주의하시고요. 서로 다른 곳을 볼 수 있는 시기이니 함께하는 시간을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좋습니다. 솔로들은 마음에 드는 상대가 있다면 직접적인 고백을 피하셔야 합니다. 당장의 외로움을 느낀다면 편한 상대나 짧게 즐길 수 있는 상대를 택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인연을 두고 만나는 만남은 결론이 좋지 못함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즐기는 상대를 만나기 위해서는 눈높이를 좀 낮추셔야 합니다. 만약 이번 달에 만나는 사람과 사랑을 하게 되면 아픈 상처가 남게 됨을 명심해야 합니다. 8월 길일. 자리 이동이나 이사에 좋은 날은 5, 15일이고 문서와 계약 취업이나 면접 등에 좋은 날은 10, 18, 28일입니다. 재물의 흐름이 좋은 날은 2일이고 부부합방에 좋은 날은 15일입니다. 상견례나 이성 만남에 좋은 날은 2, 5, 14, 15일이네요. 취업된 날의 흐름이 여의치 않을 경우 이번 달 운의 종합적인 흐름은 4, 5, 14, 15일의 순서로 좋으니 대체하셔도 무방합니다. 운의 흐름과 관계없이 귀인이 들어 도움을 주는 날은 9, 10일, 20일, 23일입니다. 이번 달 중 반드시 피해야 하는 날은 6, 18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1, 10, 19, 28일입니다. 8월 처방전. 약간의 어려움이 존재하는 달입니다. 특히 언급한 날들은 반드시 기억하여 경계하시기 바랍니다. 좋지 않은 기운은 주변에 산재한 오행의 소품들을 가지고도 어느 정도는 상쇄시킬 수 있습니다. 이번 달 특히 조심해야 하는 날을 순서대로 살펴보면 6, 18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1, 10, 19, 28일입니다. 꽃이 피는 화분을 가까이 두시기 바랍니다. 꽃이 피어있는 화분이어야 합니다. 적색 선인장도 좋습니다. 일터나 자신이 많이 머무는 곳에 두시면 좋습니다. 행운의 색상은 흰색이며 숫자는 2, 7을 참고하세요.
행운의 방향은 정동 쪽의 방향이며 성씨나 행운의 자음은 비읍, 이응 자음입니다. 8월 건강운. 정신적인 부분이나 신체적인 리듬이 조화가 되지 않은 달입니다. 이런 달 무리하게 운동을 하거나 음주를 하게 되면 피로도가 심하게 축적되는 달이니 과로나 무리한 운동을 가급적 삼가시기 바랍니다. 일적인 진행도 크게 좋은 달이 아니므로 여건이 허락된다면 차라리 한 달을 편하게 쉬면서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바깥으로 출행을 가급적 삼가시고 산행이나 운동을 즐기시는 분들은 무리한 운동보다는 가벼운 산보로 유산소를 공급받을 수 있는 정도로만 즐기시기 바랍니다. 이번 달 음주는 취기가 빨리 오고 숙취 해소의 시간이 오래 걸릴 것이니 미리 염두에 두시고 앞으로 처리해야 할 급한 문제가 많으신 분들은 가급적 술을 삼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8월 영업거래 매매운. 재물이 들어오는 달이 아니라 나가는 달입니다. 절대 큰 규모의 자산이 움직이는 일에는 관여하지 않는 것이 좋겠군요. 때로는 쉬어가는 것이 지혜가 되기도 합니다. 이번 달은 시장을 관망하는 것이 필요한 달입니다. 이번 달 중 거래나 매매 혹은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좋은 날은 4, 5, 14, 15일입니다. 또한 운세의 흐름과 무관하게 귀인으로 도움을 받게 되는 날은 9, 10일, 20일, 23일이네요. 반대로 매매나 계약을 포함하여 중요한 결정은 내려서는 절대 안 되는 날이 있으니 6, 18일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체적으로는 자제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8월 일자별 운세. 1일. 오늘 나가는 재물은 돌아오기 힘든 재물이 됩니다. 재물과 관련된 문서나 보증 등에 절대로 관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신에게 들어오는 일적인 제안이 있다면 더욱 신중하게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2일. 주변이 나서 나의 지위를 일깨워주는 날이니 기분이 좋습니다. 다만 해결해야 할 일도 생기네요. 공으로 얻는 것은 아니지만 기분 좋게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3일. 좋은 기운이 산재하지만 의심도 많이 가는 날이네요. 정서적으로 좋음과 나쁨이 교차하지만 흐름은 좋은 편에 해당하는 날입니다. 4일. 계획된 일들이 다소간의 무리가 있더라도 해결책을 동반하고 나타나기 때문에 큰 어려움 없이 진행되는 시기입니다. 좋은 날에 해당함으로 자만하지 않는다면 결과를 쉽게 얻을 수 있는 시기이군요. 5일. 자신의 능력이 주변에 많이 알려지는 시기입니다. 나를 찾는 사람이 많아지고 나의 능력에 대한 대가가 많이 올라가는 시기이니 쉬게 되면 좋은 시기를 그만큼 낭비하는 일이 될 것입니다.
6일. 잔실수에 노출이 되어 있군요. 흐름을 이용하되 실수를 조심해야 합니다. 자칫 큰 곤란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실수만 없으면 나쁘지 않은 날입니다. 7일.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로 인하여 특별한 노력을 기울여야 할 일들이 생기는 날입니다. 얻는 것보다는 자신의 것을 잃는 것이 다소 많은 시기이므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8일. 뜻하는 바를 이루기는 다소 힘든 시기입니다. 자신이 주도가 되어 중요한 일을 결정하는 일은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공연한 구설에 휘말리지 않도록 대인관계에도 주의해야 합니다. 9일. 자신의 위치가 다소 공격을 받는 일이 생길 것입니다. 나에게 도전하거나 나를 해하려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으니 경거망동하지 말고 자중하는 것이 오늘의 지혜입니다. 10일. 자신의 뜻에 반하여 주변에 적들이 생기는 시기입니다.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항상 조심하시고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판단이 많이 흐려지는 시기이므로 신중에 신중을 거듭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11일. 쉬어가는 것이 오히려 큰 지혜가 되는 날입니다. 계획의 실현에 차질이 생길 것이니 미리 대비하시기 바라며 중요한 일에 대한 결정도 다소 미루시는 것이 좋습니다. 12일. 지킬 수 없는 약속을 해서는 안 됩니다. 재물과 관련된 부분이나 약속 신뢰 등의 부분에 민감한 시기로 무리하지 않는다면 크게 좋지 않은 일은 발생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썩 좋은 시기는 아니므로 매사 신중하시기 바랍니다. 13일. 자칫 가까운 사람과의 다툼수로 인하여 스스로 외로움을 자초할 수 있습니다. 무리하여 일을 도모하면 위치와 재물에 손실이 올 것이나 자중하면 문제가 없습니다. 14일 일 주변에 가까운 사람의 권유로 뜻하지 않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일이 풀리지 않을 경우 지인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해답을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15일. 재물을 운용한다면 재물의 유입과 지출이 많은 시기입니다. 다행히 좋은 시기이니 활용에 만전을 다해야 합니다. 적지 않게 행운도 따르는 시기입니다. 16일. 책임질 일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결과와 관계없이 문책이 따르는 시기로 자신이 맡아서 한 일은 결과가 썩 좋지 않은 시기입니다. 자중할 필요가 있으며 문서상의 일은 절대로 삼가시기 바랍니다. 17일. 마무리에 신경을 써야 하는 날입니다. 평이한 흐름이지만 실수를 유도하는 기운이 존재합니다. 실수만 없으면 보통의 기운은 되는 날입니다. 18일.
고집이 강해지는 날로 일의 흐름이 잘 풀린다고 해도 항상 마무리를 점검해야 합니다. 짜증나는 일이 생겨도 절대 무리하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19일. 오늘 나가는 재물은 돌아오기 힘든 재물이 됩니다. 재물과 관련된 문서나 보증 등에 절대로 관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신에게 들어오는 일적인 제안이 있다면 더욱 신중하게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20일. 책임질 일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결과와 관계없이 문책이 따르는 시기로 자신이 맡아서 한 일은 결과가 썩 좋지 않은 시기입니다. 자중할 필요가 있으며 문서상의 일은 절대로 삼가시기 바랍니다. 21일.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로 인하여 특별한 노력을 기울여야 할 일들이 생기는 날입니다. 얻는 것보다는 자신의 것을 잃는 것이 다소 많은 시기이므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22일. 계획에 다소 차질이 생기며 자신의 실수로 인한 지출이 있는 시기입니다. 큰 일을 바라지 말고 차분히 일을 풀어나가야 할 때입니다. 무리하거나 공격적인 일의 추진은 아직 시기가 아닙니다. 23일. 자신의 위치를 믿고 일을 섣불리 벌인다면 오히려 낭패가 됩니다. 자중하고 기다리면 자신에게 맞는 역할이 주어질 것입니다. 먼저 앞서는 시기가 아니라 기다리는 시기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24일. 어려움을 자초해서는 안 됩니다. 모험을 하거나 요행을 바라는 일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얻으려 노력하지 않으면 적어도 손해는 보지 않을 것입니다. 바라면 손해가 될 것이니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25일. 다소 답답함이 있기는 하지만 일이 크게 안 좋아지지는 않습니다. 일적인 부분에서 자신이 해결해야 할 일로 인하여 많은 고민이 생길 것입니다. 26일. 지킬 수 없는 약속을 해서는 안 됩니다. 재물과 관련된 부분이나 약속 신뢰 등의 부분에 민감한 시기로 무리하지 않는다면 크게 좋지 않은 일은 발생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썩 좋은 시기는 아니므로 매사 신중하시기 바랍니다. 27일. 자칫 가까운 사람과의 다툼수로 인하여 스스로 외로움을 자초할 수 있습니다. 무리하여 일을 도모하면 위치와 재물에 손실이 올 것이나 자중하면 문제가 없습니다. 28일. 나를 해하거나 이용하려는 사람들을 자주 접촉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주변의 제안이나 권유 혹은 부탁 등을 신중하게 고려하여 처리하시기 바랍니다. 자칫 큰 피해로 연결될 수도 있습니다. 29일. 재물과 관련한 중요한 결정을 자신이 직접 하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시기입니다.
판단력이 다소 흐려지는 시기로 중요한 결정은 뒤로 미루는 것이 오히려 현명할 것입니다. 30일. 쉽게 생각하고 속단하는 일이 없어야 하는 날이니 기운은 좋다 하여도 피해야 하는 날 중에 하루입니다. 일이 잘 풀릴수록 마무리를 끝까지 확인해야 합니다. 31일. 재물도 파행을 겪고 일도 뜻하는 대로 되지 않는 시기입니다. 더욱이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오해를 받아 다툼이 발생하거나 따돌림을 당하게 되기도 합니다. 처신과 행동에 각별한 주의가 요구되는 시기이니 절대로 경거망동해서는 안 되는 날입니다. 8월간 운세 총론. 계획된 것을 얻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요행을 바라면 기대만 못하는 것이 아니라 자칫 모든 것을 허사로 날릴 수도 있습니다. 작게 바라고 만족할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한 달입니다. 실수가 있는 달이니 작은 욕심을 부리려다 큰 것을 잃게 됩니다. 주어진 것만 얻으려 해야지 다른 것은 절대 탐하면 안 됩니다. 미리 준비한 일들이 있다면 계획이 틀어질 것에 대비해야 합니다. 앞서 나아가는 부분보다 현재에 대한 관리가 더욱 절실한 시기입니다. 실수를 줄여야 할 것이니 확정되지 않은 것을 공유해서는 안 됩니다. 자신에게 득이 되지 않는 곳에 관여되는 일 또한 없어야 합니다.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불난 집에 부채질하는 격이니 안 그래도 좋지 않았던 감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싸움에 불을 지피는군요. 다툼이 생기면 커지는 달이니 절대 다툼이나 갈등이 생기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상대해야 할 사람이 많은 시기이니 마음이 불편합니다. 절대로 삼자의 일에 관여하거나 지킬 수 없는 약속을 해서는 안 됩니다. 연인들은 관계를 지속하는 데 있어서 고민이 생기는 달입니다. 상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일이 생길 것입니다. 이번 달은 서로에게 오해가 생길 만한 일은 절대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흐름이 나쁜 시기는 아닙니다. 사소한 문제를 크게 만들 가능성이 있는 달이므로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이 다른 어느 달보다 커야 합니다. 돌아오기 힘든 재물임을 알면서도 유혹을 이기지 못하는군요. 수익은 작고 손실은 큽니다. 자칫 다른 사람의 책임까지 떠맡게 되는 경우가 있으니 금전과 관련된 어떤 거래도 하지 말아야 하며 특히 다른 사람의 일에 개입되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활동성을 분명히 해야 하는 달입니다. 불필요한 곳에서 시간을 허비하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뜻대로 일이 진행되지 않아서 답답함이 있을 것이며 의도하지 않은 결과로 인해 곤란을 당할 수 있습니다. 미리 예상하고 진행하는 일이 있다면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합니다. 외부에서 들어오는 기운은 그다지 유익한 흐름은 아닙니다. 기대한 도움은 이뤄지지 않을 것이며 오히려 실망이 따를 것입니다.
좋은 제안을 가지고 들어오는 사람은 심사숙고해서 판단해야 합니다. 지위에 큰 변화가 있는 시기는 아닙니다. 흐름이 나쁜 달은 아니지만 자신의 이름을 걸고 무언가를 진행할 정도의 흐름은 아닙니다. 공과에서 한 발 물러나 있거나 책임 소재에서 뒤로 빠져 있는 것이 오히려 지혜가 될 수 있는 달입니다. 총운의 흐름이 부족한 달입니다. 먼저 앞서거나 본인이 주도한 일은 아무리 좋은 경우라 해도 신중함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좋은 제안보다는 듣기 싫은 제안에 더 귀를 기울이는 것이 현명합니다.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저처럼 로또 1등 꼭 당첨되세요.